존경하는 자랑스러운 전우 여러분, 그리고 전몰전상유가족과 미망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우 방송을 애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도 힘차게 구독, 좋아요 큰 힘이 됩니다. 에, 구독, 좋아요도 큰 힘이 되지만 광고를 끝까지 봐주시면 돈이 됩니다. <laughs> 구독, 좋아요는 명예, 광고를 끝까지 봐주시고 또 물건을 사주시면은 제 광고에서 물건을 사주시고 딴 데 가서 물건 사시면은 난 소용없어요. <laughs> 내 광고를 보시다가 마음에 드시는 게서 물건을 사시면은 그것 저한테 삥땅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돈이 되는 것 같아요. 광고를 끝까지 봐주시는 거하고 구매해 주시는 거예요. 이건 저한테도 도움이 되니까, 에, 전우 여러분 싸게 사서 좋고 좋은 거 싸게 사서 좋고 저는 삥땅이 떨어져 좋고, 어, 어, 또 광고를 끝까지 좀 봐주시고 구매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에, 뭐 밖에는 지금 눈이 펑펑 내리고 있는데요. 오늘이 일월하고도 지금 구, 구일이죠. 화요일인가요? 화요일이구나. 예, 오늘 여덟 시, 저녁 여덟 시 방송인데요. 일곱 시 한 삼십사, 삼십오 분, 사십 분에 나가죠. 예, 지금 갑진년이 내년, 아, 내년이 아니고 이제 이월, 이월 사일부터 갑진년이래요. 정확하게 갑진년이 언제냐면은, 에, 갑진년이 정확하게 이월, 이월 사일 십칠 시 이십칠 분부터가 갑진년이에요. 그러니까 이월 오일부터가 갑진년이 되는 거죠. 그전에는 아직까지 계묘년이죠. 갑진년이 되면 청룡의 해지만 계묘년은 이제 흑토끼, 검은 토끼, 아직까지는 검은 토끼 해입니다. 갑진년이 되면은 청룡, 우리 해병대가 청룡인데 <laughs> 청룡의 재해를 맞이하는데, 지금 제가 뒤에 앉아있는 이, 이 자리가 어딘 줄 아세요? 제가 이제 뒤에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라고 나와 있죠. 여기가 이화종 회장 사무실입니다. 이화종 회장 사무실에 제가 지금 오늘 좀 나와서 앉아서 방송을 하고 있는데요. 이화종 회장이 좀 잠깐 밖에 빈 사이에 제가 지금 <laughs> 들어와서 운동하는 거인데, 저 뻥입니다. <laughs> 뻥이고, 어떤 이화종 회장 사무실입니다. 여기가. 음, 여기 사무실인데, 왜 이화종 회장 사무실에 와 있느냐? 제가 그 제목에서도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우리가 니가 가라 똥장군, 니가 해라 똥장군, 별장군 이러는데, 이 뭐 장군들을 사병들이 이렇게 거창한 장군, 장군 자리에 앉아가지고 이 장군 지금 여기 완전히 장군 자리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의 그 장군 자리에 지금 해병대 쫄병이 앉아가지고 장군 행세를 다 하고 있어요. 이 당, 장군 행세를 다 하면서 장군 능력이 있으면서 장군 행세를 하면 되는데, 장군 능력도 없고, 어, 장군 기품이나 뭐 근데 생, 가서 만나보니까 생긴 거나 말하는 거는 번질해요. 아주 그 장군 이상으로, 어, 아주 말도 잘하고 인물도 좋고 목소리도 걸걸하고 좋은데 좀 이따 한번 보겠습니다. 예, 오늘 월남전 참전자에 대해서 한번, 어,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래서 일 단계로 이제 월남전 참전자가 이제 이게, 예? 이화종 회장을 그 방출시키는 것이 제일 단계예요. 음, 이화종 회장 방출시키지 않고서는 이화종 회장이 하는 이상에는 전혀 우리 전우들한테 도움이 안 됩니다. 어떻게든지 도움이 안 됩니다. 전우들 등이나 처먹고, 어, 어떻게든지 그 뭐 손해 비지 이익 볼 게 없어요. 무슨 뭐 이것저것 팔아 모자 뭐 조끼 팔아먹고 말이죠. 어, 상조 팔아먹고 전부 어떤 등쳐먹는 거 맞지. 뭐 도움되는 거, 뭐 도와줄 거. 근데 우리는 이상하게 자꾸 뭐 어떻게 도와주고 싶고 뭔가 베풀고 싶은 이 사람은 그런 마음이 전혀 없나 봐. 전혀 없이 그냥 등쳐 그냥 이렇게 하는 것이, 그게 이제 제가 볼 때는 장군들이나 장교들하고는 좀 다른 점이 바로 그런 점이에요. 그래서 제가 장군 장교를 따지는데, 에, 장군 장교들은 좀 명예를 중시하죠. 돈보다. 돈보다 더 명예가 더 중요합니다. 돈 아무리 많아도 참 뭐 살인자가 뭐 강도가 돈 많은 거 그거 하나도 안 부럽죠. 어, 우리 그 손주가 이번에 그 공군사관학교를 칠십육 기로 합격을 했는데 <laughs> 최고예요. 나는 나 이거 서울대, 서울대 이백 개보다 낫다. 일단 합격 그 들어가면 이제 이십 일 날인가 며칠 안 남았는데 이제 한 열흘, 열흘 나오면 이제 육 개월 한 입학 들어가서 사 주간 군사훈련 받고, 어차피 군대 생활 어, 이 년은 어디 가서 해도 해야 되니까 사관학교 가면은 한 달에 백만 원씩 나온대요. 사관 생도도 백만 원, 어, 이 학년 뭐 백십만 원, 삼 학년 백이십만 원, 사 학년 백이십, 백삼십만 원 이렇게 사관생들도 월급이 나온다니까. 하여튼 그 대학 가서 학비 안 내고 월급 나오고, 어, 군대 생활 이 년, 어, 할 거 장교로 떼오고 얼마나 좋습니까? 예, 일단 뭐 제 손주 자랑하는 나 너무 기분 좋은데, 음, 자랑하는 아니었고, 하여튼 간에 이렇게 명예를 중시한다. 예, 명예를 중시해. 그래서 우리 손주한테도 야, 남자는 명예야. 어? 그래가지고 그 뭐 돈은 지금 뭐 아버지도 저 하, 할아버지도 뭐 돈 많아요. 돈 많아요. 내 돈, 돈 같은 거 신경 쓰지 말고 하여튼 명예를 중시해라. 그랬더니 뜻밖에도 이런 공군사관학교 시험 치르면 내가 얼마나 고맙고 감사한, 어, 어, 우리 집안에서 그래도 그 뭐야 그 우리 동기생들은 말이죠. 딸이 막 장군 단 사람도 있고 그래요. 어, 뭐 대령 뭐 차이가 막 대령이고 지금 뭐 아들이 뭐 중령 대령이고 다 있는데 우리 집안은 그 군인이 없어. 우리 애들이 다 그래서 그랬나 좀 섭섭했는데 우리 손주, 외손주가 뜻밖의 이게 내, 내가 원하는 거 해줘서 고맙는데, 아, 자랑 그만하고 하여튼간에 이런, 에, 장군이나 이렇게 그 장교 이런 사람들은 명예를 중시해. 근데 사병 출신들은 보니까 명예보다는 에, 돈, 돈 나오는 데는 막 명예는 둘째 가라, 돈이 첫째다 이러는데 제일 첫째는 건강이죠. 돈, 돈과 명예가 아무리 높아도 어, 돌아가시면 끝이죠. 건강 안 하면은 그 건강이 제일이고, 두 번째는 명예입니다. 명예를 잃으면은 크게 잃은 것이고 돈을 잃으면 작게 잃은 것이고, 건강을 잃으면 전부를 잃는 것이다. 이거 아주 중요한 말인데요. 그만큼 장교들은, 장교나 장군들은 명예를 상당히 중시해요. 아무리 제대하고 나와도 어, 타고난 성품인지 뭐 그때 군대 한 이십, 삼십 년씩 배워서 그런지 몰라도 어, 명예를 상당히 중시, 중요시하는데 이 명예가 없어. 그러다 보니까 사병들 등이나 처먹고 말이야, 욕먹고 막 이래도 돈만 벌면 최고다 히히하 이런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은 절대로 이렇게 우리 전우들한테 도움이 안 된다. 전우들한테 도움되는 사람은 에, 결국 사병 출신이 될 수 없다는 것을 제가 수차 강조하는 거예요. 물론 우리 박수천 전우 같은 경우는 조금 보니까 그 베풀고 희생하는 정신이 많고 어, 그런 거는 내가 느끼는데, 아무래도 에, 좀 항상 내가 불, 부족감을 느끼는 것이 바로 사병 출신이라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내가 항상 그 그런데 오늘 그 제가 이게 이화종 회장 장군실에 와서 이화종 장군실에 지금 와 있는데 이게 바로 똥장군이라는 거예요. 이게 예? 장군도 아닌 게 장군 행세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똥장군이지. 장군이 장군 행세하는 거 똥장군이 아니에요. 일 단계는 일단 이화종 회장을 축출해야 되기 위해서 내가 이 사, 회장실에 내가 정가하고 앉아 있는 겁니다. 들어오면 쫓아내려고. 음. 없을 때 제가 살짝 들어왔어요. 예, 들어오면 쫓아낼 거예요. <laughs> 여기가 이화종 회장 사무실이라는 거 알고 계세요? 여기가 이게 저 동쪽을 보고 있는 거 뒤에 서쪽 쪽에 이제 그 책상하고 있는데 서쪽은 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저분해요. 더 복잡해. 여기가 깨끗. 여기, 여기 들어오면 누가 보면 여기 사진, 여기, 여기 사진도 찍고, 음, 여기 보니까 여기서, 여기서 사진 찍더라고. 음, 근데 사진 찍고 뭐, 여기도 사진 나도 찍은 거 있는데, 바로 오늘 뭐 사진 찍는 장소예요. 여기 돌아가고 회의하고 원탁이 있고, 어, 그런데 하여튼 그 이 사람을 그 좀 장군을 진짜 이 자리에 앉혀야 된다 하는 그거, 이것이 우리 일 단계 목표다. 그 다음에 이 단계는 에, 뭡니까? 에, 압도적으로 총선에서 어, 여당이 승리를 해야 되죠. 우리가 밉든 곱든 일단 여당이 승리를 해야지, 주사파나 좌파들이 승리하면 절대로 우리는 살아남기 어렵습니다. 도리어 어, 뭐 전쟁 나면은 제일 순위로 어, 목을 베일 사람들이니까 <laughs> 까불지 말고, 괜히 우리 전우들 중에서 말이야 뭐 잘난 척하고 막 똑똑한 척. 우리 아버지가 옛날에 그 공산당이었어요. 나 자수해서 내 광명이한테 우리 아버지하고 나하고 마음 무지하게 싸웠는데, 우리 아버지가 이 공산당이 인테리켄자라고 그래가지고 공산 사회주의 사상에 물들어가지고 좌파, 옛날에 좀 똑똑하고 영, 저 뭐한 사람들 다 좌파였어. 근데 이거 지금도 말이지 좌파가 똑똑하지만 좌파는 절대 똑똑하게. 좌파, 지금은 좌파가 멍청이나 하는 것이지, 옛날에는 어, 좀 배운 거 얻고 할까 좌파 그 뭐 저기 뭐 응? 만민이 뭐 평등하고 뭐, 뭐 프롤레타리아 걸기하라 뭐 어? 잃을 것은 쇠사슬이고 뭐 얻는 것은 뭐 자유니라 하고 우리 아버지가 나한테 수없이 들리는 거야. 어? 그럼 뭐 프롤레타리아 부르주아 어? 수없이 이야기해도 나는 콧방귀도 안 낀 사람인데, 우리 아버지 돌아가셨지만 우리 아버지도 상당히 에, 좌파 사상을 갖고 있어가지고 저하고 제가 그 사실은 방첩대 가는 거 못 갈 뻔해서 우리 아버지 때문에. <laughs> 근데 어떻게 잘해서 우리 아버지가 어, 우리 그 사촌 형님이 이게 저기 형사라서 그 저기 대공개 형사라서 내가 좀 신원 보증해주고 들어왔는데, 아, 우리 아버지 때문에 못 들어, 이제 방첩대도 못 할 뻔했어. 근데 하여튼 간에 그런 일이 있습니다. 근데 하여튼 절대 주사파는 어, 우리 아버지도 나, 나 고발하려 했던 사람이야. <laughs> 젊을 때. <laughs> 아, 답답해가지고. 아니, 막 나하고 뭐 싸우고 그랬어. 막 아버지하고. 우리 아버지가, 제가 이제 우리 아버지 덕에 덕 본 거는 이제, 어, 우리 아버지는 육법전서를 매일 그 어릴, 내가 초등학교 때도 우리 아버지하고 같이 잤는데, 우리 아버지 머리맡에 가끔 육법전서가 있었어. 그때 한문을 어떻게 알았는지 초등학교 때 내가 한문, 육법전서 다 읽었어, 내가. 어, 몇 번 읽었어. 중학교 때까지. 육법 법에 대해서는 내가 어떻게 좀 많이 알아요. 뭐 판사 검사는 안 됐지만 <laughs> 많이 아는데도 어떤 데 보면 실수하더라고. 나도 참 법을 알면서도 실수하는 건데, 우리가 그래서 내가 웬만큼에서는 내가 이 판단력이나 이런 게 어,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저한테 그 법을 만들어내는 거 우리가 에, 그 저기 뭐야 그 참전유공자법 개정하는 거 이런 것도 저는 할 수 있어요. 저는 컴퓨터로 이렇게 해가지고서 하기 때문에, 작업하기 때문에 제가 뭐 운영 규정 회칙 개정하고 하는 거 제가 직접 다 합니다. 제가 에, 바로 그 컴퓨터 이메일로 받아가지고 자, 자료 받아가지고 바로 그 자리에서 고쳐가지고 바로 프린트 아웃해서 내가 아니면은 뭐 뭐야 그 뭐라 그럽니까, 이, 쏴주는 거 있잖아요. 갑자기 생각 안 나네. 야, 그 해가지고 전체 보이, 보이는 가운데서 거기서 바로 직접 수정 보완도 할 수 있고 그런 이런 기술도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그런 거는 내가 얼마든지 supporting을 해줄 수 있어요. 근데 이번에 제가 그 장군들 뭐 이야기 해보니까 장군들은 전혀 나올 생각 없어요. 전혀 나올 생각도 없고 할 마음도 없고 뭐 추대를 해도 안 올라고 그래. 추대한다 해도 안 해. 그런데 우리 할 마음 없으니까 할 사람 있으면 하세요. 나는 전혀 이거에 대해서는 우리 정군들하고 이야기 해보니까 관심이 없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힘들겠고, 제가 여러분들이 뒷바라지 해달라는데 뒷바라지는 해드리는데 앞바라지는 내 못 해드려. 뒷바라지는 해드리는데 앞바라지는 못 하겠더라고. 우리 장군들이 안 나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장군 한번 모시고 와가지고 어, 그 무슨 뭐 그걸 그 개정하고 법 만들고 이런데 여러분들보다는 내가 좀 잘 아니까 그거 좀 그 어떻게 좀 뭐 뭐라 하나 어, 보자 보충 뭐 이렇게 서포트 해달라면 제가 해드리는데 제가 나서질 않겠습니다.
에, 그리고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은 여기 자발적 구독료, 어, 이거 삼공이 농협 삼공이 일일육삼 팔사공일 이십일, 여기 지금 뭐 사람들이 많이 지금, 에, 지금 하고 있는데, 제가 요즘 좀 감사를 못 드려가지고 대단히 죄송합니다. 이름도 내가 못 불러드리고 그런데, 에, 참, 이 신년도 되고 해가지고 제가 같은 여러 우리 후원해 주신 분들께 크게 이 깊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기를 일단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작년 한 해 감사했고, 에, 그 올해도, 어, 여러분들의 성원, 그 저한테 후원해 주시고 힘을 주시면 저는 열심히 여러분들 앞장서서, 앞장을 서서 뒷장, 뒷장을 서서 여러분들 앞장서시는 분들이 있으면 제가 밀어서 어, 해드리는 데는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우리가 결론은 말이죠. 참전유공자법 개정, 참전유공자법을 개정하는 것이 가장 그 현명한, 몇 번 내가 보여드렸기 때문에 오늘은 그만하고, 오늘은 이제 그 월남전 참전자회가 어떻게 지금 돌아오고 있나 한번 어, 구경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월남전 참전자회 제가 그 홈페이지에 들어와 있는데요. 홈페이지 들어오면 이렇게 저 이화종 회장 인상도 아주 좋죠. 미소 밝고 사진도 인물도 좋고 아주 말도 잘하고. 근데 어떻게 해서 그 욕심이 그렇게 많을까? 근데 이게 그 이 사람만이 욕심만 안 부리고 명예를 중시한다면은 정말 그 내가 존경하고 나도 따라가고 싶어. 가서 해주고 싶고 도와주고 싶은데, 근데 지난번에 내가 도와주려고 가서 보니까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아니야. 내가 도움을 주면은 내가 하자는 대로 할 줄 알았더니 전혀 나하고는 거리가 반대 방향이기 때문에 내가 그냥 에이 돌아와 버렸는데, 이 존경하는 대한민국 월남 참전 전우 여러 회원 여러분, 이 사 년 전 유월 이일 날 열린 임시총회에서 대한민국 월남 참전 회장으로 당선되고 삼 개월로 중앙회 정상화를 이제 불철주야 숨가쁘게 달려왔습니다. 삼 개월 된 후에 이게 쓴 것 같은데요. 예, 이렇게 뭐, 이렇게 뭐, 참, 전후 회원 여러분, 월참의 태동 시기부터 몸을 담아왔던 제가 그간의 꿈을 꾸, 아니, 옛날부터 이거 회장하려고 한 십여 년, 이십 년 가까이 해가지고 된 거기 때문에, 이게 지금 놓겠습니까? 이 사람이 이 회장하려고 한 이십 년을 따라다녔는데, 폐쇄주의 부정을 얼룩진 전우회가 아닌 쌍방향 의사소통의 기회가 보장되고, 이 말은 정반대로 들으면 돼요. 건강하고 정의로운 전우회 화합으로 발전한 전우회를 만들고 내부 조직 개편 인사혁신을 단행하였고, 이 전부 반대예요. 전부 전투근무 특별수당 양민학살 대응이 주요 현안을 추진할 수 있는 체제도 구축하여 다 반대예요. 이 사람 뭐 말로만 하지 행동 전혀 안 한다. 행동도 하긴 하는 척 하는데, 이 참전 명예수당 인상 유족 승계 특별법 제정 해외 파병의 날 정부 기념 행사 승격 의료보험 수준 제고 뭐 이런 거 다 해놨는데 이거 다 필요 없는 얘기예요. 참전유공자법 개정, 이것만이 앞으로 우리가 필요한 겁니다. 이 사람이 대해서 이 조직을 한번 볼게요. 월참의 조직을 한번 봅시다. 월참 조직 보면은 회장 밑에 이제 부회장, 사무총장이 있고, 감사 총괄사업본부가 있는 사업하는 이 사업본부. 이제 여기 사업본부도 막 좀 개판이에요, 이거. 이거 아주 엉터리예요, 이거. 예? 다 막 그냥 폐쇄하고 난리 났어요. 이것 때문에 지금 막 통장 압류당하고, 총회 있고 이사회, 인사위원회, 상벌위원회 있다고 그럽니다. 그 밑에 이제 기획총무국, 조직홍보국, 호국, 선양국, 복지사 사 개 국이 있고, 지부를 보면 이제 서울 지부가 김북일 에, 서울 종로 창경궁로에 인이빌딩에 있고, 부산의 박성훈 에, 회장, 지회장, 아, 지부장, 지부장, <laughs> 고관로의 보훈회 복제관에 있고, 어, 대구의 안영준 보훈회관에 있고, 인천의 김표현 향군회관에 있고, 광주의 윤창준 보훈회관에 있고, 대전의 정병무, 뭐 여기 정병무 소청 선화동 일본가 무슨 빌딩이 있는 모양입니다. <coughs> 그리고 울산의 조성래 보훈회관, 세종의 박병은 보훈회관, 강원의 고석용, 예, 다 맞는 건건, 여기 경기도 건건자 수원, 예, 경남의 김병학 보훈회관, 김준유, 경북의 김준유 보훈회관, 예, 전남의 이유봉 씨는 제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이 양반은 못 만난 것 같고, 전북의 고강남 씨는 만났고, 충남의 소균호 씨도 만났고, 충북의 서동석 씨, 제주 양씨, 이 지부장들 제가 들어가 가지고 다 인사하고 만난 거는 참 큰 소득인데, 우리 지부장들 보니까 다들 지부장들 훌륭하시더라고. 지부장 한 사람 한 사람이 정말 훌륭한데, 우리 특히 김북일 서울 지부장은 대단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우리 내 그 고등학교, 내 중학교, 내 고등학교 동창의 그 중학교 동창이더라고. 그래가지고 아주 친하게 어떻게 보면 가까운 사이인데, 에, 이화종 회장을 <laughs> 내가 좀 막 조지니까 아 싫어해가지고 이 양반이 이화종 회장 굉장히 그 존경하더라고. 이 양반하고 우리 그 저 국장들, 국장들하고 이 양반들은 거기가 아주 그냥. 근데 여기 박, 박성훈, 야, 야, 안영준 씨만 조금 그 하고 나머지는 전부 그 우리 이화종 회장 아주 적극적으로 다른 사람, 다른 사람들이에요. 여기 보니까 권건자 씨도 그렇고 김병 김준유 아주 그 이화종 회장하고 아주 가까운 사람들이. 여기는 송길우 씨도 아주 보니까 뭐 가깝고 서동석 씨, 양현 씨, 이 아주 다 훌륭한 사람들인데 이 지부장님들이 막강해요, 이가. 근데 지부장님들이 이렇게 막강한데 왜 지, 지부장들은 막강한데 왜 이 회장이 왜 이렇게 막 하는 제어를 못 하는데 그게 정말 이해가 안 가요. 그럼 뭐 월남의 역사 그래가지고 뭐 이렇게 이런 것도 있고, 이 정리도 잘 떼놨더라고. 이게 여러분들 기회가 되면 한번 들어가 보세요. 예, 각종 통계도 나와 있고, 이 통계도 다 있어요. 보니까 베트남 우리 인구 천수 우리 그, 어, 수익 규모 막 이렇게 여기 이것만 해도 하루 종일 꼭 방송해도 방송할 게 많아요. 여러분들 한번 보시라고. 응? 베트남의 군사력이 백, 백구만 명이래요. 어? 그리고 말이지 뭐 하여튼 한국과 한국군과 참전국, 참전국 통계, 한국군 통계, 뭐 이렇게 한국군 파병 관계 정리를 잘 해놨어. 이거 보니까 이것만 읽어도 하루 종일 가겠던데 여러분, 여러분들 들어가서 보시고 우리 월참에 대해서 공부 좀 많이 하세요. 우리 그 이화종 회장이 공부를 많이 했더라고. 뭐 자료도 보고 공부도 많이 했는데 아주 그 이 우리 파병 역사에도 박학다식이 다요 머리도 좋더라고. 그런데 이상하게 에, 좀 돈만 안 밝히면은 장군 포스타 정도 되는 사람인데 이건 돈 바람에 돈에 너무 돈 돈 돈 돈 돈 들어 돈 돈 돈 돈 돈 여기서 망한 사람이 사람이 어, 그거 하나만 좀 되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내가 그 가서 한번 그 좀 대화를 해가지고 어느 정도 이걸 좀 음, 설득을 해가지고 좀 바꿔볼까 하고 갔는데 보니까 아예 사람은 좋고 한데 이거를 선천, 타고난 천성은 바꿀 수가 없어. 그래서 아이고 포기하고 그냥 와버렸는데 이 정보광장도 있고 볼 게 너무 많아 보니까 여기 자료실에 들어가면은 이 자료실에 들어가면은 이제 여기 그 저 회원 규정도 있고 서식 개정도 있고 여기에서 뭐 여러 가지 자료들 다 있었죠. 뭐 어, 여기 뭐 정관이나 회의록은 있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자료실 생성 대상자 현황 등록 현황 여기 이제 없는 게 뭐냐면은 무슨 선거 관리 규정이라든지 이런 게 아마 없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가서 뭐 정관이라든지 이런 게 사실은 이게 다 이게 공개해야 되는데 그런 것이 아, 여기 있네. 정기총회 정관 및 수정본 다 나와 있네. 이사회 정관 수정 다 나와 있네. 나는 이거 개정 안 하죠. 안 해도 다 하죠. 이거 보면 다 나와 있구만. 여기 보면은 이것만 가지고 이거 하나만 가지고도 방송 하루 종일 하겠어요. 그리고 언제, 언제 봐가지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뭐 좀 해달라 그러면 한 가지만 한 가지씩 제가 여러분들 원하는 거 방송을 한번 하면서 이거 여러분 혼자 보는 것보다 같이 보면서 평가하면서 내용이 잘못된 거 수정 보완 요청해가면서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여기 보면 우리 에 뭐야 그 대의원들 명단 같은 거는 있나 모르겠어요. 어? 대의원 명단은 아예 어 보안이라고 안 내놓는다고 그러는데 대의원 명단도 어디 찾으면 있으려나 모르겠네. 응?
하여튼 이렇게 에, 월참에 정리도 잘 해놓고 어, 그 사무실도 잘 챙겨놓고 우리 그 국장님들도 말이죠. 보니까 그 아주 똘똘하고 영리하고 아주 열심히 하는 국장들 참 많더라고. 다들 수준이 굉장히 높아요. 근데 이 회장만, 회장도 수준이 높아. 상당히, 예, 저 말하는 거나 말이 대회 가서 어디 가서 얼굴 내놓는 데는 어, 그런 대로 뭐 인물도 빠지지 않고 다 좋아. 단, 단 한 가지 문제가 욕심이야. 이 돈 욕심. 요거 하나만 이 사람이 제대로, 어? 좀 똑바로 정신 차리면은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저는 여러분, 쫓아내야 됩니까? 질들여야 됩니까? 이걸 교육을 시켜야 됩니까? 안 되면은 뭐, 음, 월참 앞에 가가지고서 집회를 하, 해야 됩니까? 아니, 뭐, 지부장들이 말이죠. 좀, 우리 안영전 지부장이 상당히 그, 열심히 또 교육도 시키고 이야기 하는데도 전혀 말을 안 듣는 것 같더라고, 보니까. 예? 그 나는 안영준 지부장이 제일 그 지부장 중에서는 그래도, 그래도 좀 바른 말 좀 하고 그런 것 같아요. 다른 지부장들은 다들 그냥, 예, 그냥 바치고 따르기만 하지. 아, 훌륭하고 다들 대단해요. 보니까 지부장들이 짱짱하더라고. 근데 왜 그 회장 하나를 제대로 못 모시는지 나 정말 이해가 안 가요. 저는 여러분 정말 그 오늘 제가 이 월남전 참전자의 회장 이화종 회장 사무실에 이렇게 와서 지금 이화종 회장 들어오면 면담하고 쫓아내려고 <laughs> 왔는데, 예, 오늘 안 들어올 것 같습니다. 제가 왔다는 소리 듣고 도망간 것 같은데, 예, 농담이고요. 제가 사무실 배경을 가지고 제가 방송하고 있습니다. 제가 에, 옛날에 갔을 때 찍어놓은 자료를 어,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충성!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어, 첫째 건강해야 됩니다. 건강, 건강 제일, 둘째 명예, 셋째 돈. 돈도 많이 버세요. 돈 많이 벌어야 됩니다. 돈 많이 벌어야 복수가 되는 거예요. 감사합니다.